아, 여기에도 맞춰서. 아, 아. 안녕하세요. 예, 오늘 처음 뵙겠습니다. 아, 노래, 노래를 못해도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매끈한 다리, 반짝이는 눈빛, 빵빵한 엉덩이, 그 슬픈 노래소리 들린다면 대답해 주오. 개굴 개굴 개구리 노래를 한다. 보쿠와 가이로다 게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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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란다와 히메사와 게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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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출스 댓글에 스테끄레 나는 그대 없이 못 사니까요. 보쿠와
울어주던 단 한 사람, 커다란 어깨 위에 기대고 싶은 꿈을 당신은 깨지 말아요. 이날을 언제나 기다려왔어요. 서러운 세월만큼 안아.